오늘 방송 A S M R 쉿! 여러 개의 팝잇을 준비해봤어요. 하나씩 눌러볼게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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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나랑나.
스트레스가 풀린다는 팝잇이에요. 저도 사봤어요. <laughs> 눌러볼게요.
와우.
어, 재밌어. 이번엔 네모난 거예요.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근데 제 목소리 들려요? <laughs> 눌러볼게요. 이번엔 팔각형이에요. 어, 느낌이 아주 좋아요. 이번엔 유니콘이에요. 참고로 팝잇으로 게임도 할 수 있대요. 왼손과 오른손의 싸움. 규칙은 대충만 지킬게요. 최소 한 개에서 세 개까지 누를 수 있어요. 마지막 하나를 누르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오른손이 이겼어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오, 오른손이 바본가 봐요. 얘가 세 개를 누르면 마지막 하나는 오른손이 누르게 돼요. 졌어요. <laughs> 오른손이 한 판 더 하자고 했어요. 왼손부터 시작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이상하게 뒤집으면 잘 안 눌러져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왼손이 머리를 썼어요. 하나, 아, 둘. 어떻게도 오른손이 져요. 하나, 둘. 마지막 오른손. 오른손은 바보예요. <laughs> 이번엔 티라노사우루스 공룡이에요. 아주 좋아요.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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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웜에
이번엔 별 모양이에요. 예뻐요. 어, 소리가 아주 잘 나요. 근데 뒤집으면 잘 안 나요. 다시 소리 잘 나는 쪽으로 다시 해볼게요. 이번엔 동그라미가 겹쳐진 무슨 모양이에요? 그냥 예 할게요. 이번엔 박쥐예요. 배트맨 같죠? 맘에 들어서 샀어요. 요즘엔 슬라임보다 팝잇이 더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손에 묻는 게 없어서 깔끔해서 좋아요. 이번엔 어몽어스 두 개예요. 랜덤이라길래 어몽어스로 좀 많이 보내달라고 했는데 두 개 보내줬어요. <laughs> 잘 안 팔리는 거하고 섞어서 보내준 것 같아요. <laughs> 에이에스엠알을 찍고 있는데 광고 전화가 왔어요.
웜에.
망해라. <laughs> 아주 타격감 좋아요. 뒤집어서 해볼게요. 이것 봐요. 뒤집으면 소리가 잘 안 나요. 그리고 자꾸 튀어나와요. 이런, 들어가, 들어가라고. 잘 되는 쪽으로 다시 뒤집어서 마무리할게요. A S M R.
짠. 어, 재밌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오, 오른손이 바본가 봐요. 얘가 세 개를 누르면 마지막 하나는 오른손이 누르게 돼요. 졌어요. A S M R.